지금 외국인들 매수 많이 해놨죠. 안녕하세요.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유바이오로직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 코드 번호 206-650 되겠고요. 현재 시각은 2021년 9월 7일 오후 3시 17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이제 지수를 보면요, 별다른 흐름은 없고 이제 옆으로 좀 횡보하는 그런 모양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별다른 모멘텀이 없는 가운데 지금 이번 주에 옵션 만기일도 예정되어 있고, 하여튼 여러 가지 우리 증시에 있어 갖고 모멘텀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, 그런 뭐 명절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약간 차익에 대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, 약간 현금 확보 뭐 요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별다른 뭐 큰 방향성을 뭐 나타내 주고 있지는 않은 흐름인데, 지금 코스닥 지수에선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후장이 좀 들어오네요. 그렇기 때문에 요것은 조금 내일 영향을 줄지 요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미국 증시에 따라서 내일 좀 방향성이 좀 나올 것 좀 뭐 소폭 뭐 방향성이 뭐 나올 수는 있겠는데, 글쎄요. 내일 미국 증시 나온 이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오늘 저점 40,200원까지 찍었어요. 제가 이제 전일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게 21선을 이탈을 하면 61선 테스트 갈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. 오늘 딱 이제 61선 찍고 현재 좀 낙폭 축소가 조금 일어나고 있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사실 뭐 이거래일 정도 지금 외국인들의 어떤 매도세로 인해 갖고 좀 조정을 받고 있죠. 하지만 뭐 지금 외국인들 매수 많이 해놨죠. 해놨기 때문에 아직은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현재 요런 추세로 저점을 좀 올려주고 있습니다. 요런 추세로 저점을 조금씩 올려주고 있다. 저점, 저점, 저점. 요런 추세로 올려주고 있는데, 요게 이제 저점 여부가 될지는 이제 내일 하루 정도 더 보는 게 좋겠죠. 내일 만약에 61선 다시 한번 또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 또 좋겠죠. 그래서 뭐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오긴 하지만 저는 뭐 일부분 좀 핸들링 물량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매수세는 붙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간 요런 박스권이에요. 어떻게 보면 크게 봐서는 요런 박스권이고, 작게 봐서는 요런 좀 박스권, 얇은 박스권이 좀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 구간에서는 뭐 이렇게 파동을 칠 수가 있어요.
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좀 뚫을 만한 강력한 모멘텀이 발생하지 않는 한 당분간은 좀 뚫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유바이오로직스 조금 지루하더라도 좀 약간 횡보세가 좀 필요한 것 같고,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삼각 수렴 구간을 계속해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계속해서 좋은 모멘텀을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오늘 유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내일 60일선 테스트 다시 한번 갈 수 있으니까 한번 지지 여부 보시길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, 저희 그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, 여기서 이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 무료 추천 종목은 하루에 2개에서 3개 정도 나가고요. 이렇게 이제 지금 공지사항이 있으니까 요 공지사항을 좀 참고하셔갖고 무료 추천 종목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손절가 이탈 시 원칙 매도, 요거 이제 손절가 밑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오전부터 해갖고 소장님께서 이제 뉴욕 증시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을 해주시고요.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오전 9시부터 해갖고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. 자, 종목명, 매수가, 목표가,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. 손절가가 이제 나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탈을 하면 손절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무료 추천 종목 외에도 저희 AP투자연구소에는 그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. 테마주 검색기를 요거를 참고를 하시면 주식 매매에 있어 갖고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이제 정치 테마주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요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셔갖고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테마주 검색기를 좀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